지난 이천십사 년 피에스에이 그룹은 그룹 내에 있는 푸조, 시트로엥 그리고 디에스의 브랜드를 새롭게 정립했습니다. 어, 그를 통해서 이제 시트로엥의 프리미엄 디비전에서 독자적인 브랜드로 출범하게 된 디에스는 곧바로 신규 모델을 개발을 하고 포뮬러 이와 다양한 국제적 행사에 브랜드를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월 국내 시장에 디에스 오토모빌과 함께 디에스의 첫 번째 차량 DS 세븐 크로스백이 데뷔하게 됐습니다. 자, 무척 오랜만에 마주한 DS 세븐 크로스백은 과연 어떤 매력과 어떤 가치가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DS 세븐 크로스백은 이제 상위 trim인 그랜드 시크과 달리 하위 trim인 소시크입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시승차의 경우에는 상위 trim인 그랜드 시크 사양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오늘은 특별하게도 소시크 사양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참고로 소시크 사양은 이제 오페라라던가 리볼리 trim이 아닌 이제 퍼포먼스 라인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이미지를 연출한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함께 살펴보는 것도 재밌는 일이 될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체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체격은 사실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에요. 실제 차량의 전장이 사천오백구십오 밀리미터에 불과하고요. 전폭이 좀 넓은 편이긴 하지만 뭐 전고도 천백삼십 밀리미터로 그냥 평이한 수준입니다. 여기 휠베이스도 이천칠백사십 밀리미터에 불과하고 공차 중량도 뭐 체격에 비슷하게 천칠백 킬로그램대이기 때문에 뭐 평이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어요. 하지만 디자인을 보면 좀 완전히 다른 차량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실제 프론트 그릴을 보게 되면 어, 이 독특한 DS 스타일의 DS 윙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그랜드 시크 사양인 경우에는 크롬 가니쉬인데 이 퍼포먼스 라인이 적용된 소시크는 이렇게 매트한 블랙 패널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사실 전체적으로 이 퍼포먼스 라인만의 매력이 잘 담겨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이 화려한 전면 디자인을 지나서 측면으로 오더라도 이 검은색의 디테일이 굉장히 눈길을 끕니다. 네 바퀴에는 이제 붉은 색깔 휠 캡이 적용되어 있고요. 유려한 실루엣과 이제 크롬 가니쉬의 디테일을 통해서 아주 세련되고 유, 그런 유려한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후면으로 오게 되면은 이 후면에서도 이 퍼포먼스 라인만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어요. 바로 크롬 가니쉬 대신 이제 매트한 블랙 패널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크로스백 디테일도 검은색으로 연출되어 있고요.
참고로 이 rear combination lamp의 화려한 디테일은 그대로인데 이 끝에 다시 한번 검은색 매트한 패널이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채롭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후면의 전체적인 모습은 굉장히 균형감 있고 세련된 그런 크로스오버의 이미지를 잘 연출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런 세련된 느낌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검은색을 활용하여서 굉장히 매트하면서도 세련된 그리고 강인한 이런 이미지가 연출되어 있어서 기존의 디에스 세븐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다. 혹은 이 소시크가 하위 trim에도 불구하고 고유한 매력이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은 여느 디에스 세븐 크로스백과 완전히 동일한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게 있다면 이 퍼포먼스 라인을 강조하듯이 정말 풍부한, 정말 과도할 정도로 알칸타라가 많이 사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하고 또 고급스러운, 어, 그리고 굉장히 시크한 이미지가 돋보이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이제 그 상위 trim인 그랜드 시크가 아닌 하위 trim 소시크이기 때문에 좀 달라진 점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이트 비전이 빠졌고요. 그리고 운전자 주의 보조 센서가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상단에도 이제 비알엠 그 시계가 삭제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좀 아쉬움은 있는데 그렇다고 전체적인 가치가 훼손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이와 함께 우수한 개방감을 제공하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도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운 스타일의 시트도 마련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만족감을 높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열 공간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디테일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사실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넉넉하다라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이제 프랑스 정부의 의전 차량으로 사용된다고는 하는데 이 legroom이나 헤드룸 같은 것들을 보게 됐을 때 과연 이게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라는 우려가 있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시트의 디테일이라던가 쿠션감, 그리고 구성에 있어서는 정말 동급 최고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체격이 큰 성인 남성에게는 좀 부담될 수도 있겠지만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그런 공간을 갖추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적재 공간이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니에요. 실제 트렁크 게이트 열면은 그냥 음, 뭐 체격에 대해서 알맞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 깔끔하게 대-, 구성된 이 공간과 그리고 이 격벽 같은 것들을 세워서 효용성을 높인 점, 그리고 이 열 시트를 아주 손쉽게 폴딩할 수 있는 폴딩 트리거가 적용되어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아, 공간의 활용은 좀 소소하지만 전체적인 만족감을 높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S 세븐 크로스백의 보닛 아래는 피에스에이 그룹이 자랑하고 있는 블루 에이치디아이 엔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 백칠십칠 마력 그리고 사십 점 팔 킬로그램미터의 토크를 내는 블루 에이치디아이 이 점 영 디젤 엔진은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이 되어서 전륜으로 출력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구성을 통해서 DS 세븐 크로스백은 경쾌한 가속 성능은 물론이고 대다수의 주행 상황에서도 군더더기 없는 그런 만족스러운 주행을 제시합니다. 이와 함께 복합 기준 십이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의 효율성을 제시하고 도심과 고속연비를 각각 십일 점 칠 그리고 십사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로 끊어내며 출력과 주행 성능 그리고 효율성의 균형을 잘 연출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DS 세븐 크로스백 So Chic 퍼포먼스 라인과 본격적으로 주행을 하면서 실제 주행 환경에서는 어떤 매력과 어떤 가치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좀 driving position이라던가 시야 이런 것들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개인적으로는 driving position이 좀 높은 느낌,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driving position이 높다보다는 대시보드가 다소 낮고 또 steering wheel의 높이가 좀 낮은 편입니다. 어, 워낙 head-up cluster라던가 이런 아이콕핏의 매력이 워낙 돋보였던 푸조 시트로, 아니, 푸조의 그런 감각이 좀 남아있어서 그런지 살짝 좀 보수적이고 이런 느낌이 좀 드는 이 디에스의 구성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steering wheel에 대한 질감이라던가 혹은 이런 운전석에서 대다수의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 퍼포먼스 라인 특유의 알칸타라로 가득한 공간 구성은 어, 정말 이목을 끌기 좋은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운전석 시트의 경우에도 알칸타라가 상당히 많이 적용되어 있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정말 어지간한 슈퍼카 혹은 고성능 차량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알칸타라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은 게 바로 DS 세븐 크로스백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야의 경우에는 우선 전방 시야는 굉장히 쾌적합니다. 어, 운전석, 운전자의 시야에 비해서 대시보드가 다소 낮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정말 전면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측면의 시야도 준수한 편입니다. 후방 시야야 뭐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일부 아쉬움이 있다곤 하지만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어 이제 엔진을 좀 살펴볼게요. 자, 백칠십칠 마력과 사십 점 팔 킬로그램미터의 토크를 내는 이제 전형적인 이제 피에스에이 그룹의 powertrain인데 전체적으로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푸조의 경우에는 좀 역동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다면, 그리고 또 시트로엔 같은 경우는 캐주얼하고 comfort한 느낌이 있다면, 이 디에스에 적용되어 있는 powertrain은 굉장히 부드럽게 setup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엑셀러레이터 페달에 대한 이 담력도 굉장히 가볍고 부드럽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dling 상황에서는 분명 이제 진동과 소음으로 인해서 디젤 엔진의 존재감이 느껴지는 건 사실이지만, 가속을 시작하면서 주행을 시작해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반응하는 이 페달 질감과 이런 출력 전개가 어떻게 보면 좀 가솔린 에스유브이에 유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매끄럽고 쾌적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평이한, 평이한 부분이 있어요. 뭐 이 차가 갖고 있는 성능 자체가 그렇게 막 동급의 다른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거나 혹은 이제 폭발적인 성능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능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굉장히 reasonable하고, 그러니까 누구라도 쉽게 다룰 수 있고 누구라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powertrain setup을 갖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이 팔 단 자동 변속기의 역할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변속 속도가 굉장히 뭐 변속 속도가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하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똑똑해요. 그래서 운전자가 원하는 대다수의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운전자는 마음 편히 정말 변속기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달릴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만족감이 있고요. 그리고 paddle shift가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이 paddle shift를 사용하는 일이 전혀 없다고 할 만큼 그냥 차에 맡기면 알아서 움직이고 알아서 대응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으로는 좀 더 고성능 하이 퍼포먼스 모델이 들어왔다면 어땠을까라는 바람이 있긴 하지만, 글쎄요, 이 정도라고 한다면 그 누구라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powertrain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자, 차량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음, 대중적이라고 할까요? 그러면서 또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이게 이 DS 세븐 크로스백만 탄다면 이게 뭐가 어떤 부분이 고급스러운 거지? 라고 역으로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비교를 해보게 되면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걸 느끼게 돼요. 실제로 지금 주행을 해보면 노면에 대한 전체적인 형태에 대한 피드백은 상당히 잘 느껴지는 편인데, 노면에서 전개되는 충격은 굉장히 잘 억제하는 모습이 보여요. 이게 되게 이채로운 셋업이거든요. 어, 노면에 대한 질감은 충분히 제공하면서도 노면에서 올라온 충격을 능숙하게 제어한다. 이거 사, 사실 쉽지 않은 셋업인데, 어, DS 세븐 크로스백은 이 세그먼트, 이 체격, 이 가격대에서 그러한 것들을 구현하고 있다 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요소인 것 같아요. 게다가 브레이크에 대한 이런 만족감도 상당히 우수한 편이에요. 브레이크도 상당히 탁월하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높은 만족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차를 갖고 이제 서울이 아닌 제주도라던가 지방 도로라던가 이런 곳에서 좀 템포를 높이면서 주행을 좀 해본 적도 있었는데 군더더기가 없는 모습이에요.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운전자에게 만족감을 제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조향에 대한 느낌이라던가 조향에 반응하는 차체의 움직임 역시 상당히 가볍고 경쾌합니다. 그러면서도 부드러움을 잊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굉장히 프렌치하다, 그러니까 프렌치 핸들링이라고 얘기하는 약간 리드미컬한 그런 감각을 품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정숙한 그런 프리미엄의 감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은 효율성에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DS 세븐 크로스백의 공인연비는 복합 기준 십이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어, 근데 이게 음, 좀 아쉬워요. 사륜구동도 아니고 그렇다고 고성능 디젤도 아닌데 아, 연비가 십사 킬로미터 이상이 안 나온다 라고 하는 건 좀 아쉽거든요. 실제로, 어, 실연비를 측정을 하더라도 정속 구간에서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남짓한 그런 효율성을 보여줘요. 사실 피에스에이 차량들은 실연비가 굉장히 뛰어난 차인데 이 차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차는 효율성보다 차의 부드러운 연출이라던가 점진적인 움직임 이런 것들을 연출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를 좀 타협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런 효율성을 바라신다면 아주 자연스럽게 시트로엥을 선택하시면 되니까요. 어쨌든 어, 이 DS 세븐 크로스백은 이 피에스에이 그룹들이 선보이고 있는 그런 여러 매력들을 고스란히 이어가면서도 한 단계 높은 그런 고급스러운 감성을 효과적으로 연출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 퍼포먼스 라인이 적용되면서 실내외에서 느껴지는 감성적인 만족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겉면에 크롬 가니쉬를 제거하고 모두 블랙 매트 패널을 적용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실내 공간에서는 운전자 주의 감지라던가 이 좀 아쉽긴 하지만 비알엠 이 시계가 사라지면서 운전자의 시선을 뺏는 요소들도 함께 사라졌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어, 이 풍부한 안전사양이라던가 나이트 비전 같은 이런 새로운 기술을 필요한 게 아니고 나는 그냥 좀 편하게 그러면서도 좀 세련된 드라이빙을 하고 싶다, 그리고 유니크한 선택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에게는 저는 그랜드 시크보다는 이 소시크의 DS 세븐 크로스백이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최근에 프로모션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어, 글쎄요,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DS 세븐 크로스백을 함께 해봤습니다. 시각적인 부분은 물론이고요, 실내 공간 그리고 드라이빙에서 군더더기 없고 아주 유니크한 매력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French urban luxury 에스유브이입니다. 어, 아방가르드라는 아주 독특한 그리고 사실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의 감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지만 남들과는 다른 나만을 위한 선택이라고 한다면 이 DS 세븐 크로스백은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고요. 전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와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